아하. 어, 근데 이 차 좀 심하긴 한데요? <laughs> 근데 지금 현존 테슬라들이 사실 그 제품 자체가 마감, 특히 마감 부분이 다 있어요.
음.
완벽하진 않아요. 그래서 사실 테슬라 S나 X 뭐 이런 모델이 일억이 넘는 차량이잖아요.
음.
사실 억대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특히 도장 더스트나 지금 봤듯이 마감 부위들, 차는 지금 좀 하단이긴 하지만 저도 왜 생겼을지 모르는, 차가 높아서 아마 긁히기가 힘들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고, 앞펜다 한쪽에 지금 카메라에서만 일곱 군데 잡았잖아요.
음. 음. 네.
근데 한 판에 도장 더스트가 없는 차들은 없는데 저렇게 일곱 개 넘게 있기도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쪽 판은 재도장일 수도 있겠다라는, 아직 제가 못 봤지만 그냥 추측에는 아마 그쪽 판에 약간 피디아이에서 재도장을 했을 수도 있겠구나.
맞죠.
근데 월요일날 오면 제가 꼼꼼하게 한번 잘, 네.
그럼 월요일 날 좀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 킬로미터 앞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후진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탁송 오셨구나.
네.
아, 이거 느껴보세요. 원래 오전에 일찍 오신다 하셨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저는 늦게 콜을 받아갖고. 저는 콜 받자마자 바로 온 거예요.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 차량에 데미지가 많아 확인이 필요해요.
별로 그닥 좋은.
소명이 아니에요. 이 차가 지금 외관에 문제가 많아서요.
내가,
일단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 드릴게요. 이거는 이미 보고가 되어 있는 거고요.
네.
이거는 저희가 이미 데미지 리포트를 다 보내드렸어요.
네.
그래서 이건 원래 있는 걸 다 인지하고 계세요.
음, 네.
예. 근데 현재 여기보다 더 있는지를 제가 확인한 다음에 여기 제가 체크를 해서 가져오신 걸 제가 드릴게요.
네.
그럼 되잖아요.
여기 있는 거랑 문제가 없으시면 지- 여기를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원래 기존에 있던 거랑 문제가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럼 잠깐 봐야 되네?